네, 안녕하세요. 어, 수리산 도립공원 종합 안내, 안내도. 오늘은 요 산을 좀 조금만 가보려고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예, 여기가 수리산이 이렇게 지도가 돼 있고, 저도 지금 이게 정확하게 보고 처음 있는데 이 참 저 참 그냥 공기실에 나왔어요. <laughs> 영상 <laughs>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다녀요. 여기 반월 저수지 가기 전인데 음, 굉장히 춥습니다. 네. 새벽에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뿌옇죠? 뿌예요. 아, 저기 아, 운동을 오늘은 못했어요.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어제 강원도 갔다가 이제 영상을 정식으로 이걸 배워야 되는데, 저는 가수지 영상 전문은 아니라 그냥 가는 곳에 조금씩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아, 이제 걸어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이 걷지 못하잖아요. 가게 하는 사람들은 눈 뜨면 가게 가기 바쁘고, 저도 그렇게 삼십 년, 삼십오 년을 한 군데서 그렇게 운영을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소상공인들 다 힘들죠. 그 속에서 그냥, 그래서 넘어진 김에 쉬었다 간다고, 넘어진 김에 어, 조금씩 어, 뒤돌아보면서 어, 사는 것도 <laughs> 앞으로만 나가려고가 아니라 주위도 좀 돌아보고 어, 산다면 어, 바다에 가면 마음이 그냥 폭이 넓어지는 것 같잖아요. 근데 산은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이 큰 나무서부터 작은 나무까지, 야, 이 많은 세월을 견디면서 이게 사, 자라온 것이 우리 인생하고 비슷해요. 아, 가지들이 다 다양 다 각색하고, 음, 저 산 아래는 마을에 멍멍이들이 <laughs> 많이 짖고 있네. 에, 좋습니다. 제가 이제 가수 된 지가 몇 년 됐는데요.
어, 어쨌든 꺼니, 꺼리가 있으니까 다니는 거예요. 그냥 다니려면, 어, 항상 열심히 산 사람들은 그냥 못 다녀요. 놀러도 못 다녀요. 왜냐하면 가게에 어린애를 앉혀놓고 나오는 것 같아서 참 그게 쉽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잘 닿네? 어, 진짜 그런 마음이 있었냐. 어, 그럼네. 가게보다, 음, 아, 가게는 이제, 아, 가게보다, 아, 음, 이렇게 나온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아, 얘기하다가 문자가 오는 바람에 헷갈렸네. 이렇게 저는 어려서부터 동생들하고 산이고 바다고 논두렁 아산만 그 바다 막은데 거기 <laughs> 그쪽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녔어요. 늘 새벽 다섯 시면 잔자야 그러면 네 하고 벌떡 일어나서 제가 애를 봤어요. 저는 굉장히 부지런해요. 그렇게 살아서 그냥 노래도 못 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해야 되고 뭔가 좀 <laughs> 추진력인 것까지는 못해도 어, 뭔가 해야 되는 그런, 그렇게 살아서 생활 습관이 그렇게 됐어요. 노래면 집에서 하루 있어도 힘들어요. 그게 가게를 안 하고 싶은데 가게 안 하면 그 남는 시간은 뭘 이렇게 뭘 하나? 어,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돌아다니다가 다녀도 그냥 안 다니죠. <laughs> 뭔가 때문에 갔다가 나를 끌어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가수를 하다 보니까 어, 그만한 정성을 많이 나에게 주니까 제가 안 갈 수가 없고 정으로. 어, 그렇더라고요. 어, 나같이 키도 작고 못난 사람인데도 또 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는 그냥 나 그 뭐 나의 단점 이런 거 뭐 신경 안 써요. 그냥 장점, 나는 이거 잘하지? 그리고 이렇게 조금 그러고 사는 편이에요. 부모가 나를 이렇게 조그맣게 놨다고 원망한 적은 없어요. <laughs> 근데 어린애를 너무 일을 많이 시켰구나. 잘하니까 시켰대요 또. 아, 재밌어. 근데 또 나 아니면 할 사람이 없어요. 나, 전부 남자들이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정말 팔남매를 합의 열 식구죠. 언니들 둘이가 이제 좀 크셨으니까 나가 객지로 가셨고, 계속해서 와, 바람길 목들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리는 한 명 두 명도 힘들었는데 대단한 그 부지런함, 그 속에는 제가 많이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사랑만 받고 살아갖고 지금도 철부진 줄 알아. 어제 형제들 만나봤는데 동생도 봤는데 내가 어린애로 알아. <laughs> 아직도. 나는 칭찬만 듣고 아우 잘한다 잘한다 막 해가지고 야단치면 안 해요. 입 딱 다물고 있어요. 그냥 한 삼 일은. <laughs> 아유, 또 잘한다니까 또 더 잘해야 돼. 더 잘해갖고 칭찬 듣고 싶어갖고 어린애들도 그렇게 그랬어요. 그게 다 성품이죠. <laughs> 그리고 남이 안 하는 거 내가 하려 하고, 그리고 칭찬 듣고 싶은 거예요. 좋은 점 아니에요? <laughs> 아유, 여기까지 왔는데도 그냥, 그냥 나무, 나무들하고 말할 수도 없고 똑같은 나무 같지만 다 다르잖아요. <laughs> 디자인이 다르고 키가 다르고 가지가 다르고. 참, 제 핸드폰에 노래를 좀 실어야겠네. 이상 또 다시 뵐게요. <laughs> 부산항구였습니다.